살 안 빼도 뭐 얼굴이 되니까.
아, 얼굴이요? 근데 얼굴은 내가 낫지. 솔직히. 얼굴은 내가 낫지. 물어보고 싶다. 영찬, 얼굴만 봤을 때 누가 나요?
이게 고민거리가 되나?
얼굴로 보면 손님들보다는 제가. 우리 사람 좀 있는데 한번 물어볼래요?
아, 그래요?
진짜로?
아, 자신 있어요? 뭐 빵 할래요? 죽빵 같은 거?
병식아. 네. 진실의 방으로.
진 사람 턱 돌아가는 걸로? 자신 있으면?
아,
전 자신 있어가지고.
끝나고 얘기하시죠.
안녕하세요. 저 죄송한데, 안녕. 죄송한데 저기 밖에 세 분 서 계시잖아요.
네.
저희 세 분 중에서 누가 제일 마음에 드세요?
갑자기요?
네.
파란 옷 입으신 분만 빼고.
<laughs> 제일 마음에 안 드세요?
그냥 제 스타일이 아니에요.
<laughs>
그렇게 말씀드려도 되나?
알겠습니다.
네.
보는 눈이 없으신. 조작 아니에요? 제가 직접 여쭤볼게요.
여기 지나가다가 친구가 있는데 여기 직원 여성분이랑 있는 것 같아요. 여기 한 번만 <laughs> 물어보고 갑시다. 봐주세요.
안녕하세요.
네.
저 죄송한데 밖에 지금 남자 세 분 계시거든요.
네. 네네.
호감도 약간 조사를 하는데 누가 제일 나은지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 되거든요.
남자인 저도 얘기를 해야 되나요?
여성분 혹시 어떤 셋 중에 어떤 사람이 제일 나아요?
저 약간 조금 더 가까이 주세요. 여기 야성미 넘치는 분을 조금 좋아하는 편이라서 그분 중에서는 이제 저기 코발트 블루 옷 입으신 분이
네.
이모는 누구 택하시겠어요?
알겠습니다.
이모는 저분들이 모델이에요?
네.
감사합니다. 식사 맛있게 하세요.
어떻게 됐어? 누구?
형우 대표님.
저요? 잘못됐네 뭔가.
당연한 결과죠. 시력이 좋으신 것 같아요.
아,
좀 도와줘야 돼.
저희 앞에 세 분 보이시죠?
네.
호감을 표현한다? 뭐 이렇게 한다고 하시면 어떤 쪽 선택하시는지.
제일 오른쪽이요.
제일 오른쪽 혹시 이유 여쭤봐도 될까요?
보면 모르겠어요?
<laughs> 감사합니다.
네.
그 대답 듣고 왔거든요.
네.
예, 팀장이 제일 낫다고.
아.
이게 진짜일 리 없어.
<laughs> 죄송한데 여기 앞에 앉아 계신 세 분 중에 좀 제일 본인 스타일이거나 호감이 가시는 분 있을까요?
가운데.
가운데 분이요?
네.
이게 제일 나은 거예요? 이유는 혹시 물어봐도 될까요?
그냥요.
그냥요? <laughs> 알겠습니다.
네.
한 번 더 여쭤보고 왔는데 의범 대표님 제일 낫다고.
네.
들었네. 저분이 제일 예뻤어. 역시.
그러니까 나는 내 어머니한테 죄송해. 이 두 분이랑 비교되는 게 내 어머니한테 너무 죄송해.
아, 그래요? 저는 같이 걸어다니는 게 쪽팔렸는데.
<laughs>
1대1대1이니까. 마지막으로. 마지막 한 명.
네, 좋아요.
네.
앞에 분 계시는데 가서 한번 물어볼까요? 마지막으로?
응. 물어봐.
물어보겠습니다.
물어봐.
죄송한데 혹시 저기 앞에 계시는 세 분 중에 뭐 호감이거나 마음에 좀 든다 싶으신 분 있으세요?
네. 네. 네.
순위 매겨주시면 될 것 같아요.
아, 어떻게 순위를 <laughs> 파랑이 1등.
<laughs> 네.
그레이 2등. <laughs>
3등은 누구예요?
화이트가 섞인 그레이가 3등이죠.
감사합니다.
내가 정장을 안 입어서 그래.
<laughs>
내가 정장 안 입어서 그래 오늘.
당연한 결과였어요.
네?
아까 죽방 얘기했죠.
아, 나 이거 인정 못해. 정장 입고
이러다가 10,000명 물어봐요. 계속 질 거라서.
정장 제대로 입고 전국 투어 가야 돼.
계속 질 거라 계속 물어보게 돼. 계속 물어봐요. 그러면 저녁까지 물어보죠. 그럼 이제 999표, 이제 888표, 이제 한 3표. 그 3표도 한 분은 할머니, 한 분은 친어머니.
내가 1등 누가 한 거지?
제가 한 거죠.
아, 동생들 시원하게 술 한잔 살 수 있겠네요.
네네. 아, 뭐 살 수 있죠 뭐.
아.
턱 한 대 맞고.